멸종의 바닷속 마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붉은 스승과 붕장 오형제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붕장 오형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번 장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 일단은 강력한 해롱마로 상대로 하겠습니다. 소리 좀 맞추고. 자, 바로 해롱마 데미지 두고. 아이고, 좀 세나 보네요. 쉽게 죽지 않을 것 같아요. 축퐁. 자, 멈추고. 퐁. 자, 해롱마 딜 들어갔고. 벌써 개피 됐네요. 축, 축. 아이고. 자, 여기서 미리 조심하고. 아이고. <laughs> 해롱마 또 워프. 축. 워프 안 됐고. 워프 됐네요. 아이고, 밥 됐네. 아, 안녕. 붉은 스승 잡고. 봉. 끝났어. 역시 해롱마. 워프 되면은 붕장어는 그냥 죽은 목숨이죠. Good. 자, 1스테이지는 쉽네요. 경험치 좀 많이 받기 위해 박사를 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앵무조개 무덤은 좀비석? 어쨌든 좀비석하고 두더더지 두 마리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이 너무 가물가물해. 일단 여기 좀비석 나오네요. 자, 두더지 나오고. 해롱마는 그냥 딜용으로 쓰기 위해 데려왔습니다. 굳이 바라진 않고요. 그냥 딜용으로 가져온 거예요. 자, 여기서 축 끌고 와야 돼요. 끌고 와.
자, 여기서 됐고 간다. 축. 오케이. 두더지 뒤 넣고. 오케이. 타마 캐리. 아이고, 너무 세다. 좋아요. 두더지 한 마리 잡고 공업 실패. 공업된 상태에서 때리면은 좀 빨리 끝낼 수 있었는데. 좋아요. 해롱마 한 대 때렸다. 한 대 때린 것만으로도 좀비성에겐 불리해진다. 점점. 좋아요. 이제 부활 한 번 썼네요. 자, 여기서 미리 맞고. 어우, 너무 세. 공업. 해롱마 한 대 때리고 마신 오고 멈추고. 자, 이제 끝났죠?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클리어. 이 스테이지도 쉬웠네요. 다음. 자, 바다에서 돌아온 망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여기는 대가리군 고대버 미니 스페이스 사이클론이 나옵니다. 자, 일단은 이 박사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를 뽑고 나올 때 여기 이거 뽑아주고, 자, 이거 뽑고 느리게 해주고, 해롱마에게 끝난 거예요 이제. 맞고, 자, 맞고, 자, 위험하니까 여기서 어디서? 어디? 끝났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음 위험해. 자, 인면어 둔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블랙바운과 에일리언 양, 천사고릴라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 맛은 봐야 되니까 빠웅이 나오고 양 나오고. 자, 가자. 잡고 블랙 아저씨 나오고 듀 최강자 해롱마한테서 버틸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겠나? 공업. 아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해롱마 아직 공격도 못 해봤어. 삐약이 나오고. 자, 때가 되면은 그리폰 뽑아서 빠웅이 잡고. 좀 버티네. 어이구. 끝났고. 자, 여기서 수업점 켜서 빠르게 끝냅시다. 좋아요. 끝내겠네요. 끝났어, 끝났어. 잘가. 뿅아리. 쨍그랑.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이거 해롱마 레벨 더 올리면은 그냥 뭐 깨겠는데? 공업 굳이 안 해도? 공업 상태에서 깨지는 걸 봐가지고. 좋아요. 다음 낙타 안벽. 여기는 뭐 대가리군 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몰라요. 저는 뭐 사이트 보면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일단은 고무이가 나오네요.
자, 일단은 저는 빨리 끝내는 걸 원하기 때문에 편안히 안식을 줍시다. 적들에게 빠르게 안식을 줘야 편하게 다음 레전드장 준비할 수 있겠죠? 세네 방이면 끝나는 것 같은데. 한 방, 두 방. 자, 멈추고, 다시 축. 오케이. 자, 다시 하고. 자, 극대를 위해서 돈을 좀 충분히 모으고 도전 성부수로 하겠습니다. 축. 저기서 됐어. 고몽이 너무 아프다. 축. 됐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그리고 여기서 예, 이렇게 할게. 어우, 크로노스. 처음 써본데 어우, 나쁘지 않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이거 뽑시다. 박스 뽑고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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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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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미리 정지 하는데 실패했고요. 괜찮아요. 정지 2인자들이 멈출 겁니다. 좋아요. 자, 해롱마 up 됐고. 자, 괜찮아요. 우리는 딜빨로 승부 볼 겁니다. 해롱마의 딜빨만 믿을 거예요. 첫 빠세.
오케이. 끝났네요. 명불허전 해롱마 쨍그랑 끝. 다음 마지막. 자, 끝없는 사해 마지막이기 때문에 좀 안전빵으로 아이템 스나이퍼까지 장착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루퍼 좀비와 좀비가 나오거든요. 일단 해봅시다. 자, 여기서 수업 끄고, 자, 일단은 좀 때를 봐서 이거 뽑아주고, 자, 입 다 벌리고 이거 뽑읍시다. 자, 수업 키고, 자, 괜찮아요. 머신은 살아있어요. 자, 여기서 자, 괜찮아요. 머신 맷집 양코분 때문에 좀 더 버텨요. 자, 입 벌리기, 입 다 물기 전에 미리 극딜 넣어주고 쨍그랑 해주고, 그리고 끝나는 거죠. 자, 저게 좀 거슬리네요. 은근 거슬리는 존재입니다. 자, 여기서 위기인데 막아주고, 한 마리 맞고 다 잡고 다시 뽑고 수업 키고, 어디서 끝났어. 끝났어. 루퍼 좀씩만 막으면 끝나요. 마지막까지 하지만 끝났습니다. KO. 기승전 해롱마. 자, 이렇게 해서 좀 빠르게 끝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사성은 제가 알아서 할 거고, 이제 슬슬 뭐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마 약 7번 업데이트 정도의 이거 레전드 스테이지 4성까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이거 신레전드 2, 3, 4성 계획하겠죠? 이제 슬슬 이제 여기 돌아온 영혼에서 캐릭터 얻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슬슬 2, 3, 4성 나와서 저의 난이도를 미치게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전드가 아니고 콜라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펴펴.